라오디게아 기별 예수재림 천구백육십사 년에 대해서 안상홍님 기록하신 라오디게아 기별 책자를 통해 주신 말씀, 천구백육십사 년 새로운 진리의 시작을 천구백육십사 년 예수재림으로 말씀을 변개해서 미혹한다는 하나님의 교회 총회장을 따르는 지도자들의 주장에 대해 먼저 라오디게아 본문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본시부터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으로서 교회에 가르치는 모든 교훈을 엄하게 받아왔으며 예수재림이 신속히 되리라는 기별을 진심으로 믿어왔습니다. 참으로 나에게는 예수재림 하실 날을 기다리는 것이 큰 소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재림 하실 날이 임박하다고 크게 부르짖던 시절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느 목사는 강단에서 맹세까지 해가며 말하기를 이 앞으로 주님의 재림이 십 년이 넘어가면 차라리 돌매를 목에다 메고 바다에 빠져 죽은 것이 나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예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진리로 보여주시고 새로운 진리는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될 것을 그날이 당하기 전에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이 진리를 깨달은 지는 서기 천구백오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진리가 전개될 시기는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으로부터 시작될 것을 예언으로 바라게 되었으므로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 안으로 예수 재림하시겠다는 성경 해석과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새로운 진리가 전파되리라고 한 성경 해석과 비교한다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총회장을 추종하는 지도자는 위 내용 중에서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진리가 전파된다는 내용을 예수재림으로 얘기하고 있으니 이는 안상홍님 말씀을 변개한 것이니 총회장이 안상홍님 책자를 변개하고 훼손한 것을 말할 자격이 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 주장이 얼마나 억지 주장이며 무지한 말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변개라는 것은 안상홍님 원본을 없애고 다른 말로 바꾸어 놓은 것이 변개입니다. 현재 하나님의 교회 총회장처럼 안상홍님께서 재림이라고 기록한 말씀 원본을 없애고 새로 발간한 책자에 강림이라고 기록한 것이 변개이며 원본 생명수샘 책자 일 장 예루살렘 회복과 사십 년의 예언 내용을 삭제시키고 십일 장 교회 역사를 통해 진리를 밝히자 역시 삭제, 삼십육 장 엘리야를 보내리라 모두 삭제하고 원본과 다르게 생명수샘 책자를 발간하는 행위가 변개한 것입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책자를 없애고 변개한 것을 알게 될까봐 성도들은 볼 수도 없도록 하는 행위가 재림을 훼방하는 것이고 성령을 훼방하는 것이 되겠죠. 그럼 위 간증문을 통해서 새로운 진리를 원문이 그대로 있으면서 예수재림이라고 한 것을 두고 변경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성경 원문을 읽고 풀어서 얘기하는 것 역시 성경을 변개했다고 얘기를 해야 하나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유월절 지키는 장면에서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라는 말씀을, 여기에 잔이라는 말씀을 포도주로 표현을 하면 말씀을 변개했다고 하지는 않죠. 잔을 마실 수는 없으니 전후 말씀을 살펴서 포도나무에서 난 것이라 하였으니 이 잔은 포도주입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라오디게아 기별 간증문을 통해서 주신 말씀 역시 서론부터 화두로 삼고 있는 말씀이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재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기에 모든 말씀에서 예수재림을 다 언급하지 않더라도 누구나가 예수재림에 대해 주신 말씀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역시 예시를 통해 증거를 해보겠습니다. 철수는 요리사가 꿈이어서 책방에 들려서 책을 샀습니다. 여기서 철수가 책방에 가서 굳이 요리책을 샀다고 하지 않아도 철수가 책방을 왜 갔는지가 서두에 언급이 되었으니 누구나 요리책을 샀다는 것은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안상홍님께서 주신 말씀 역시 서두에 예수재림이 신속히 되리라는 기별을 진심으로 믿어왔다고 말씀하시고 나에게는 예수재림 하실 날을 기다리는 것이 큰 소망이었습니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대목에서 주신 말씀 역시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 안으로 예수재림 하시겠다는 성경 해석과 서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라고 하시며 새로운 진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앞뒤 문맥과 전후 사정을 볼 때 이 새로운 진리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초등학생도 예수재림이라고 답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의 교회 지도자들은 새로운 진리라고 했지 어디 재림이라고 했나부터 재림이라고 풀어서 증거한 것을 진리 변개했다는 둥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다 이렇게까지 소경이 되었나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새로운 진리라는 말씀 역시 성경을 통해서 짝을 찾아보면 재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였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십칠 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진리는 초림 예수님이 진리시니 새로운 진리는 재림 예수님이 새로운 진리인 것입니다. 앞뒤 전후 문맥을 살펴보나 성경의 짝을 통해서 살펴보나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된다는 새로운 진리는 예수 재림을 뜻하는 것이 틀림없는 말씀입니다.